제5회 천안시장배 족구대회 50대부 결승전 제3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2019년 3월 10일 일요일 이곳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네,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죠. 자, 서울 고덕 대 아그레망. 네, 아그레망 대 서울 고덕. 네, 결승전. 네, 센터를 뚫어버리는 이신덕 선수. 아, 무섭네요. 파워가 네, 천하장사예요. 아, 왼발에 이로운 점도 많은데 말이죠. 거기에 대해 센터를 강력한 네, 스파이크 공격으로 대점수를 득하고 있네요. 네, 현재 스코어 2대2. 자, 문영삼 리시브 좋다. 아, 세타 좋아요. 예! 네, 너만 센터로 공격할 줄 아냐? 나도 센터로 공격할 줄 안다 하면서 멋지게 네, 센터로 공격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네, 나영수. 아, 멋져요. 정말 별들의 전쟁이라 해도 네, 네, 아깝지 않은 네, 실력의 최고의 고수들의 네, 결승전이 아닌가 네, 생각이 됩니다. 아, 바디 차치죠. 네, 현재 스코어 3대3. 네, 어느 팀이 우승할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네, 서울 고덕 공격수 이신덕, 세터 김영기, 좌수비 김성호, 우수비 강성아, 아그레망 공격수 나영수, 세터 임보열, 좌수비 전만선, 우수비 문영삼.
천안시 족구협회장님 시상식 하겠습니다.
네, 두 번 연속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김영기.
네, 바디 터치란 얘기인가요? 네, 현재 스코어 4대 3으로 네, 서울 고덕 리드하고 있죠. 네, 저도 좌수비가 가려서 네, 바디 터치인지 아닌지 네, 구별하기 힘들었는데 말이죠.
네, 우수 심판상 시상하겠습니다. 우수 심판상 시상하겠습니다.
네, 합의심을 요구하고 있죠. 네, 노플레이를 선언했습니다. 자, 나영수 A킥. 자, 임보열 좋아요.
네, 40대부 고생하셨습니다.
나영수.
40대부 부심 보신 심판님께서는 최우수 선수도 거기서 받아서 같이 갖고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상식 바로 하겠습니다.
아, 김영규 선수 대단합니다. 그 먼 거리에서도 말이죠.
바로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수비 강성하 선수도 대단합니다. 네, 강성하 선수가 말이죠, 왼발로 네, 리시브를 정확하게 잘 해줬기 때문에 말이죠, 공격 점수로 네, 연결된 것 같습니다. 23번 강성하 선수 정말 잘했습니다. 네, 현재 스코어 5대 3으로 네, 고덕이 앞서가고 있죠. 네, 50대부 결승전 제3세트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내렸죠? 아, 네. 네, 김영기 선수 네, 네, 못 미쳤죠. 네, 5대 4로 네, 고덕이 앞서가고 있네요. 나도 하면서 네, 하고 있는 김영기 선수의 세타. 네, 세타 능력이 대단해요. 네, 최강부를 거쳐서 말이죠. 지금 현재 50대부, 60대부 두루두루 다니면서 말이죠, 평정을 하고 있는 김영기 선수. 내렸다. 아, 네. 짧은 연타의 강한 공격. 아주 좋아요. 네. 나영수 선수의 직선타. 네, 성공했죠.
네, 이신덕 선수 비공격, 아, 좋습니다. 네, 허를 찌르는 네, 비공격으로 네, 한 점 더 달아나고 있죠. 현재 스코어 7대5. 네, 한 점만 더 올리고 넘어가자고 주문하고 있는 이신덕. 내렸다. 나도 하면서 네, 세타하고 있는 김영기. 자, 임보열. 아, 랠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야, 결국은 발날 페인트로 네, 랠리를 끊어버리네요. 아, 나영수 선수. 네, 테크닉이 좋아요. 아, 리시브 좋아요. A킥. 아, 이신덕 선수 날카로운 A 공격, 네, 성공했죠. 네, 코트 체인지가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 8대6. 고덕이 앞서가고 있죠. 자, 임보열 선수 하나만 더 올리자고 네, 주문을 하고 있네요. 자, 문영삼, 임보열, 나영수. 자, 찬스볼이죠. A 공격. 네, 공격을 하고 있는 김영기 선수. 자, 찬스입니다. 찬스. 네, 찬스는 살려야 됩니다. 네! 네, 찬스를 잘 살리는 팀이 말이죠. 네, 우승에 가까워요. 네. 침착하게 찬스볼은 살려야 됩니다. 네, 잘하고 있는 아그레망. 또 하나만 가자고 네, 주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임보열 선수. 네, 화이팅도 아주 좋아요.
네, 퍼펙트 시상식 하겠습니다. 빨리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넘어오지 않나? 예, 넘어오진 않았네요. 아, 임보열 세타 좋아요. 네! 강하게 내 센터를 뚫어버리는 C 공격. 네, 성공하고 있는 나영수.
아, 최고라고 말이죠. 네, 최고라고 칭찬을 하고 있는 임보열. 예, 저런 칭찬은 아주 좋죠. 좋은 팀워크예요. 아, 네, 아깝습니다. 네, 다시 9대 8로 리드하고 있는 서울 고덕.
네, 시상하신 팀은 진행석에 오셔서 서명하고 가셔야 됩니다.
아, 문영삼 리시브 좋아요. 자, 임보열 좀 낮죠? 네, 낮은 걸, 네, 낮은 세타볼을 잘 이용하고 있는, 네, 나영수. 아, 테크닉이 좋죠? 노련하고. 낮으면 낮은 대로, 높으면 높은 대로 말이죠. 네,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공격수는. 어떻게 입맛에 맞게, 예, 100% 잘 쓸 수는 없습니다. 예, 또 찬스가 왔네요. 좀 멀죠? 아, 네. 네, 나영수 선수의 비공격. 아, 좋습니다. 세타와 좌수비 사이로, 네, 멀리 멀리 달아나는 나영수 선수의 멋진 공격. 10대 9로 리드하고 있죠. 네, 아그레망 리드하고 있습니다.
성진시티 팀 혹시 계시니까요? 성진시티 한 분만 사인 좀 하시죠.
아, 네, 아깝습니다. 네, 이신덕 선수 A 공격 성공했죠. 네, 다시 타이 스코어가 됐네요. 10대 10. 네, 50대부 결승전 서울 고덕대 아그레망. 과연 어느 팀이 우승할 것인가? 자, 문영삼 리시브 좋아요. 임보열. 아, 네, 짧은 연타로 김영기 선수를 공략을 했는데, 네, 네트에 걸리고 말았죠. 네, 고덕이 한 점 앞서가고 있죠. 아, 리시브 좋아요. 아, 임보열 좋다. 아, 김영기. 아, 문영삼 선수. 왜? 왜? 네타치인가요?
아웃요.
아, 아웃됐나요? 네, 다시 11대 11이 됐습니다.
이야, 문영삼 선수 정말 기가 막히게 네, 리시브했네요. 넘어지면서 말이죠. 아, 네, 문영삼 선수가 리시브를 예, 정말 투지 있게 해준 바람에 네, 한 점을 또 달아나게 됐네요. 네, 아그레망이 12대 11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제5회 천안시장배 족구대회 50대부 결승전 제3세트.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문영삼! 그렇죠. 문영삼 선수처럼 잘 받아야, 네, 투지 있게 받아내야죠. A 공격! 세타가 먼저 받아주었으면 네, 좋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공격수가 콜을 했기 때문에 네, 멈칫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12대 12가 됐습니다. 자, 임보열 좋아요. 이야, 나영수 선수 수비 능력 보세요. 자, 김영기 선수 마지막 처리 안전하게 잘 넘겼죠. 자, 임보열 좋아요. 아, 네. 아, 저걸, 아, 김영기 선수 정말 잘 받아냈는데 말이죠. 아, 마지막 예, 3구간의 처리가 예, 안 됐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13대 12로 아그레망이 앞서가고 있죠. 네, 엎치락 뒤치락 시속 게임을 벌이고 있는 양팀 선수들. 아, 이제 우승까지는 네, 2점이 남았습니다. 13대 13. 아, 김영기 선수가 이번에는 서브를 넣었어요. 임보열 좋아요. A킥. 자, 와, 오늘 김영기 선수한테, 아, 오늘 김영기 선수한테 말이죠. 공격 기회가 많아요. 정말 득점이다 하고 김영기 선수, 네, 직선타로, 네, 공격을 했는데 문영삼 선수의 철벽 수비에 걸려들었죠. 네, 14대 13. 네, 게임 포인트가 됐습니다. 제 3세트.
자, 김영기. 아! 자, 14대 14가 됐습니다. 제5회 천안시장배 족구대회 결승전 50대부 14대 14 제3세트 마지막 한 점은 어느 팀으로 갈 것인가? 자, 마지막 한 점입니다. 나영수! 아, 받아냈어요. 김영기, 이신덕! 아, 네. 네, 서울 고덕이 우승을 차지했네요. 14대 14에서 말이죠. 와, 정말 멋진 게임이고 놀랄만한, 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수 있는 정말 경이로운 멋진 게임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네, 서울 고덕과 아그레망의 50대부 결승전은 네, 서울 고덕이 마지막 파이널 세트 15대 14로 네, 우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 정말 멋진 박진감 넘치는 말이죠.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멋진 경기였어요. 네, 아그레망도 말이죠. 정말 백지 한 장 차이고, 네, 비록 패해서 준우승을 하긴 했지만 다음 대회 때는 말이죠. 네, 고덕을 네, 이기고 말이죠. 네, 우승을 차지하는 네, 그런 다음 게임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아, 별들의 전쟁에서 말이죠. 네, 서울 고덕이 네, 드디어 우승을 차지했네요. 자, 이상으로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50대부 결승전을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천 대월 세타 안용식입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